여기 있으면 못 오겠죠? 오는구나, 오는구나, 오는구나. 너무 빠르구나, 되게. 드리프트를 상당히 잘하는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겜바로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나이트 쉬프트 서바이벌이라는 신작 로그라이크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8월 1일에 출시했는데 약간 게임이 프레디의 피자가게였나요? 그 게임 모티브로 만든 것 같아가지고 재밌어 보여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자, 캐릭터 선택창이네요. 캐릭터는 현재 이 우비를 쓴 소년인지 소녀인지 이 캐릭터 한 명밖에 없고 나머지는 해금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방, 게임 룸. 아, 위에 시간이 있어요. 00시. 약간 프레디의 피자가게라면 아침이 될 때까지 버티는 그런 게임이겠죠? 두 번째 방도 있나 혹시? 약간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리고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저 파란색은 경험치 게이지 같고요. 녹색은 체력인 것 같습니다. 아, 레벨을 하니까 체력도 최대 체력이 올라가네요. 자, 우선은 어떤 아이템을 가져가야 되냐. 안경 같은 경우는 경험치를 더 받는 것 같고요. 이 테이프는 공격 범위가 늘어난다고 하네요. 니들은 뭐죠? 바늘을 발사한다. 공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 보면은 reroll이 있습니다. Reroll도 한번 눌러볼게요. 아, 마그넷도 있네요. 마그넷은 지금 당장 필요 없을 것 같고. 공격 레인지, 보백인가요? 가방인 것 같은데 적의 공격을 카운터한다? 카운터? 어떤 느낌일까? 한번 가져가 볼까요? 정확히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맞게 되면은, 아, 지금 맞으면은 아닌가? 카운터가 아닌가 보네. 버스. 자, 우선은 이 캐릭터가 기본적으로 들고 있는 무기가 우산인 것 같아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우산하고 처음 먹었던 가방, 보백, 이렇게 무기가 두 개 있습니다. 위에 세 개가 약간 공격하는 액티브 스킬인 것 같고 아래 세 개가 패시브 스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약간 액티브 같은 경우는 분홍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고 패시브는 파란 색깔로 표시가 되네요. UI도. 이런 부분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선은 모어 경험치 말고 풍선 가지고 가볼까? 진짜 풍선이 생겼어요. 터지는데? 잠깐만. 생겼다. 아, 풍선은 약간 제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공격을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공격을 하는 건지 방어를 하는 건지. 공격을 하네요. 좋습니다. 자, 보면은 소다는 노란색이네. 노란색은 뭐죠?
분홍색은 공격 스킬. 일단 공격 스킬 좀 찍어야겠다. Slingshot. 아, slingshot은 원거리 공격이에요. 역시 이런 거 하나쯤은 있어야지. 원거리 공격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근접 공격 우산 하나 하고 원거리 공격 slingshot 하나, 그리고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적들을 공격하는 풍선 하나. 무기는 3개 다 채웠으니까 이제 무기는 안 나오겠죠? 자, 우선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공격이 자동 공격이에요. 마우스 커서가 없고 말 그대로 only 키보드만으로 컨트롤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버프 하나 가져가자. Restore. 체력이 올라간 것 같네요. 체력 올라간 거 맞겠죠? 방금 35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레벨에서 올라간 건가? 아, 체력은 레벨 해가지고 올라간 거고 restore가 약간 체력 재생인 것 같아요. 어? 뭐야, 불 꺼졌어. 1시가 됐네요. 약간 시간이 지날 때마다 뭐가 하나씩 변하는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처음에는 오리 인형들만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로봇도 있었네요. 자, 풍선. More balloon. 풍선 하나 가져갈게요. 풍선이 이제 2개입니다. 좋아요. 이것도 스킬이 그러면은 5개가 마스터일까요? 보통 이런 게임 보면은 풍선 5개 정도는 있어야지 뺑글뺑글 잘 돌 텐데 여러 개를 들 것 같진 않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약간 좀 위험한데? 저 우주선 같은 친구도 나왔어요. 일단은 이 우산 공격이 생각보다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데미지는 확실히 센데 뭔가 컨트롤하기 좀 어렵네요. 그러면 어택 레인지를 올려줍시다. 그럼 이제 모든 스킬을 다 먹었어요. 자, 때려주고. 좋아요. 쉽지 않은데? 이렇게 많다고 몬스터들이? 잠깐만, 이 주변 말고 다른 데도 한번 돌아보자. 이 게임이 저도 아직 파악을 못해가지고 주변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파괴 가능한 오브젝트라던가 먹을 수 있는 오브젝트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장난감 기계도 있고 인형 뽑기 기계네요. 내가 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이거 왜 이렇게 밝지? 눈 아파. 넘어갑니다. 우리 친구들. 요거는 그거 아닌가? 아, 농구 볼 때. 아, 이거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와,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납니다.
자, 장난감 친구들이 생각보다 빡세고 아픈데 일단은 잘 버티고 있어요. Restore가 애플 주스가 생각보다 괜찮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내가 버틸 수 있게 만들어주니까 괜찮은 친구일지도. 자, 일단은 레벨을 빨리 해야 되는데 풍선을 하나 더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한 3개 정도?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우산 데미지가 확실히 강력해요. Slingshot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죽지가 않아. 두 방 정도는 때려줘야지 죽는 것 같은데. 하지만 우산으로 때리면은 한 번에 죽습니다. 약간 근접이라는 페널티가 있는 대신에 데미지가 세게 측정된 것 같아요. 자, 회전목마 있고요. 별도로 오브젝트가 보이진 않네요. 일단 레벨하자. 오, 야, 몬스터 엄청 많다. 잠깐만, 잡아. 오, 레벨했어요. 자, 소다 같은 경우는 어떤 느낌일까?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은 패시브였어요. 분홍색은 이제 액티브 스킬이었고, 그럼 노란색은? 이동속도 빨라졌다. 버프네. 버프예요. 노란 색깔은 버프 스킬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지속시간 있는 건가? 있겠죠? 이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면은 지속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아, 깜빡인다. 왼쪽 상단에 소다캔 음료가 깜빡이고 있어요. 그러면 지속시간이 있다는 거고 끝났네요. 그렇습니다. 효과가 좋은 대신에 지속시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석 같은 것도 가끔씩 먹을만 하겠다. 이렇게 아이템 못 먹고 지나치는 거 있을 때 자석으로 버프를 먹어주면은 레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친구들 그거 아닌가요? 토이스토리에 나왔던 그 무섭게 생긴 장난감? 자, Restore More Energy로 가져갑니다. 이제 체력 재생이 조금 더 효율이 좋아졌겠죠? 일단 이 친구들 되게 무섭게 생겼는데요. 게임 분위기가 되게 무섭다. 웰컴. 프레디의 피자 가게면은 약간 좀 공포 분위기가 맞기는 한데, 공포 장르에서 이런 서바이벌 느낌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참신한 아이디어 같습니다. 무슨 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얘네, 뭔 소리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누가 웃고 있어. 징그러워. 뭐예요?
지금 이어폰 꽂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방에 불을 다 환하게 하고 게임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아이템이다. 아, 떨어진 아이템이 있어요. 아까 소다 제가 스킬로 먹었었는데 바닥에 그냥 떨어지기도 하네요. 오브젝트로. 좋습니다. 확인 완료. 근데 잡는 것보다 내가 체력 다는 게 더 빠른데? 많이 위험할지도. 이거 체력인가? 아닌가 보네. 체력은 오, 쟤 뭐야? 중간 보스인가요? 잠깐만요. 피해봐요. slingshot으로 잡기엔 데미지가 너무 약한가? 지금 보니까 이 게임은 이동 속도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잡아봐. 왜 이렇게 안 죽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잡았다. 잡았는데 뭔가 특별한 걸 주는 건 없는데 죽어버렸죠? 자, 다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흑인 친구가 나왔어요. 이 친구는 조금 강해 보인다. 캐릭터가 매번 바뀌는 것 같은데? 한 판 진행할 때마다. 약간 이런 건 좀 독특하고 재밌네요. 그래도 이번에는 제가 게임 하는 법을 알았으니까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Reroll 돌려요. 아, 이렇게 되면은 원거리 공격하는 거 가져갈게요. 그냥 원거리 나쁘지 않지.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오히려 초반에는 원거리 공격 하나 가져가는 게 레벨하기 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도 또 원거리로 하고 싶은데 도망가면서 때리려면은 원거리가 좋거든요. 이동속도. 바늘 발사도 원거리지 않을까? 맞네요. 원거리네요. 사선으로 바늘을 발사해요. 좋습니다. 약간 맞추는데 애로사항이 꼽힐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원거리죠. 좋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 우산 공격 스킬이 되게 좋지가 않아요. 몬스터들한테 초근접을 해야 되고 공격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때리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우산 같은 경우는 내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때리려고 앞에 갔다가 맞기 직전에 내가 뒤로 빠지면은 반대로 공격을 하더라고요. 약간 그런 문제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발사하고 자동 타겟팅 되는 자동 타겟팅 원거리 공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동속도 찍어줄게요. 이동속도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죠, 이 게임에서.
도망만 가면은 보스도 잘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비 친구. 비도 안 오는데 지금 우산을 이렇게 우비까지 입고 이런 어두칙칙한 게임 공간까지 때려. 좋아요. 잘 버티고 있어요. 아직까지 괜찮아. 자, 여기서는 헬멧 가져갈게요. 약간 방어력이 올라가는 느낌인 것 같은데 방어를 해주는 건지 방어력이 올라가는지 아무튼 먹어두면 나쁘지 않겠죠. 왜 이렇게 많이 맞지? 그러니까 안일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일단 restore 애플 주스였나요? 그거 나오면 먹어줘야겠다. 그것까지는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체력 재생이 조금 더 많이 되지 않을까? 자, 여기서는 HP 12 올라간다. 회복하는 거네요. 이동속도 찍을게요. 지금 당장은 회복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reroll 기능 같은 경우는 한번 쓰니까 다시 안 나오네요. 약간 좀 아쉽네. 아, 약간 문제가 생긴 게 몬스터가 쌓이니까 여러 마리를 분산해서 때리다 보니까 slingshot이 효과를 발휘하기 힘들어요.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졌어요. 여기서는 근접 공격이 조금 더 좋긴 하겠네. 여러 마리 때릴 때는. 하지만 쉽지 않죠? 도망갑니다. 이렇게 slingshot. 애플 주스 나왔는데? 자, 보자. 일단은 slingshot 찍자. 데미지가 올라가나? 발사체가 두 개가 되면 좋을 텐데, slingshot도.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망가요. 자, 이제 1시 50분. 이게 새벽 7시까지 버티는 거지 않을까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하고 똑같다면? 그래도 버텨는 봐야 되는데 이 게임 상당히 어려울지도. 자, 회전목마를 지나서 이렇게 약간 오리 친구들만 잡아야겠다. 경험치 주는 건 똑같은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아마 2시 반쯤에 그 거미 친구 있잖아요. 토이스토리에 나오던 그 거미 장난감. 그 친구가 아마 2시 반쯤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약간 위기죠? 레벨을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바늘 가져갑니다. 바늘 개수가 2개로 늘었어요. 발사하는 게. 이거는 나쁘지 않을지도. 오히려 바늘을 마스터하는 게 조금 더 좋으려나요? 공격 개수가 확실히 늘어났네. 데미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자, 좋아요. 잘 잡고 있어. 이제 슬슬 2시 반이 됩니다. 거미 친구들이 등장할 거예요. 때려봐. 도망쳐요. 잘 잡고 있어요. 아, 근데 로봇한테서 어떻게 저런 meteor가 날라오는 거지? 거미 친구들 나왔습니다. 아, 난 저 거미 친구가 생각보다 무서워요. 생긴 거 봐. 진짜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요. 오, 어우, 야. 잠깐만요. 자, 부드럽게 이렇게 피해주면 돼요. 피해주는 거 맞겠지? 자석. 자석도 있네. 좋아요. 일단 바늘. 하나 더 늘어났겠지? 바늘이? 발사하는 게? 그렇죠, 그렇죠. 바늘 발사하는 거 보세요. 와, 이거지, 이거지. 근데 이 정도는 돼야지 공격이죠. 약간 아까 전에 다른 스킬들은 좀 아쉬웠어요. 바늘처럼 많이 공격을 해야지. 그리고 오! 깜짝아. 아, 얘는 3시에 나오는구나. 잠깐만요. 바늘 있어. 사선으로 공격해. 사선으로. 안 되나? 도망가자. 아니야, 돼. 충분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켜봐, 비켜봐. 어우, 야, 이거 좀 심하다. <laughs> 아까 전에 울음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얘가 왼쪽 편에서 젠이 되네요. 네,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늦게 발견했는데, 지금 소름 돋았어. 귀에서 막 자꾸 이어폰 꽂고 게임하는데 소름이 돋아요, 지금. HP인가? 아, 안 되겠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금방 이제 죽을 때가 되지 않았나?
아, 내가 생각보다 많이 못 때렸나 보다. 다른 애들이 다 방패막이가 돼가지고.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체력인가요? 좋아요. 아, 이번에 느낌 좋아. 잘 버텼어. 이것도 체력인가요? 잠깐. 너무, 너무 쏟아져 나오는데? 레벨 생각보다 힘들고 잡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레벨이, 아, 야, 왜 또 나왔어 얘. 잠깐만요. 아, 왜, 자, 그렇지. 빠져나와. 일단 빠져나가요. 아주 좋습니다. 어우, 징그러워. 어우, 어떡해요, 이거. 야, 얘네 너무 많다, 근데. 오, 진짜 공포 게임 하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 왜 이렇게 잘 만든 거야, 이거. 이게 제가 공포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프레디의 피자 가게도 보는 거는 참 재밌게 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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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쟤 뭐야? 쟤 그 걔잖아. 프레디 피자 가게 저 보스로 나왔어요. 쟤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근데? 잠깐만. 아, 여기서 뭐 가져가야 되지? Restore 에너지 가져가자. 여기 있으면 못 오겠죠? 오는구나, 오는구나, 오는 거 너무 빠르구나, 되게. 드리프트를 상당히 잘하는 편이에요. 나 지금 머리에 전율이 올랐어요, 지금. 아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지금 나 온몸에 털이 다 곤두서는 기분이야. 아, 안 돼요! <laughs> 제 한계는 4시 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까지는 상당히 힘들어 보이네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프레디의 피자가게가 생각나는 생존 서바이벌 로그라이크 게임 이렇게 즐겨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